오늘은 마카롱을 만들어 볼 건데요. 아직 맛을 정하지는 못했어요. 쑥맛으로 할지 마차 맛으로 할지 흑임자 맛으로 할지 아니면 코코아 맛으로 할지는 아직 정하진 않았지만 일단 마카롱을 만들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식용색소도 두 가지가 있거든요. 초록색이랑 버건디색. 그래서 이것도 사용해가지고 마카롱 꼬끄를 만들어 볼 겁니다.
이제 꼬끄 반죽이 어느 정도 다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색소를 집어넣을 차례인데 버건디랑 juniper green, juniper green 이렇게 둘 중에 뭘 넣을지 고민하다가 오늘은 왠지 마차랑 쑥이 조금 땡겨가지고 그냥 juniper green을 넣어야겠어요. 이게 색소가 식용색소인데 진짜 진짜 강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진짜 말도 안 되게 조금 넣어야 돼요. 정말 말도 안 되게. 이런 그냥 젓가락 같은 걸로 진짜 콕 찍어서 넣어야 돼요. 뭐 한 방울 그 정도 넣으면 안 돼요. 아, 한 방울은 되나? 아무튼 진짜 말도 안 되게 조금 넣어야 돼요. 진짜 요 끝에 요렇게 이만큼 찍어가지고 좀 더 하려나? 이것도 너무 많이 묻네. 어쨌든 이렇게 한 이거에 한 3분의 2 정도만 이렇게 콕 약간 찍어주듯이 반죽에다가 이렇게 넣어 보세요. 얼마나 이 식용색소가 강한지. 지금은 정말 이렇게 점점점점 찍혀 있잖아요. 뭐 넣은 거 티도 안 나게. 근데 얘를 좀만 섞어주면, 아, 좀 더 넣어도 되나? 이 정도다. 조금만 더 넣을게요. 말 번복. 조금만 더 넣을게요. 이 정도만. 제가 왜 이렇게 겁을 먹냐면 예전에 한번 마카롱 만들 때 그때도 이렇게 제가 식용색소 그때는 이걸 아예 사용법을 몰라서 너무 많이 넣은 거죠. 그래서 진짜 그냥 완전 초록색, 새초록색이 나와가지고 좀 많이 놀랬거든요. 자, 이 정도면은 아주 적당한 거예요. 좋아, 좋아. 이렇게 넣고 이 정도면 됐어요. 이제 얘를 짤주머니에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안 돼! 아. 제가 마카롱 만드는 거에 좀 재미가 들려가지고 저 마카롱 틀을 샀거든요, 따로. 저게 이제 일정하게 크기를 만들 수 있게 도와주니까. 오늘 좀 잘 되는데? 괜찮은데? 크기가 꽤나 일정하네. 지난번 했을 때는 이 마카롱 꼬끄의 크기가 너무 들쭉날쭉이어가지고 제가 저 틀을 산 거거든요. 일단 이거는 잠깐 치워두고. 됐다. 안 돼! 됐다. 두 번째 판도 완성!
방금 마카롱 꼬끄 꺼냈는데 되게 만족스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히 이 마카롱 코크 틀을 쓴 쪽이 훨씬 일정하게 동글동글하게 잘 나오네요. 이쪽 왼쪽 팬 같은 경우는 좀 약간 일정하지 않게 좀 동글동글하지 않은 것들도 많이 있고 한데 이쪽은 확실히 틀을 쓴 데라서 되게 동글동글 일정하게 잘 나왔어요, 꼬끄가. 그리고 이렇게 제가 원하는 대로 약간의 마블? 그런 효과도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는 제가 한번 시험 삼아서 약간 실험 정신처럼 녹차가루를 위에 뿌려봤는데 여러 개 안 뿌리길 잘한 것 같아요. 보니까 녹차가루 뿌린 꼬끄들만 되게 모양이 안 예쁘게 나왔어요. 막 가운데가 이렇게 봉긋봉긋 올라오거나 심지어 이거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옆에 프릴이 안 보이게 가려지고 그래서 그냥 시험 삼아서 딱 이렇게 8개만 올려봤는데 많이 안 뿌리길 진짜 천만다행이에요. 다른 거는 다 대체적으로 좀 잘 나왔고. 제가 라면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컵라면은 되게 많이 좋아하거든요. 근데 마트 갔는데 우리나라 컵라면이랑 되게 비슷하게 생긴 제품들이 있는 거예요. 게다가 농심에서 나왔고 그래서 맛별로 한번 사와봤어요. 얘는 hot and spicy, spicy shrimp, beef, 포 beef, 랍스터 이렇게 5종류를 사와봤어요. 근데 이 중에서 사실 얘를 먹어봤어요. 얘가 농심 육개장이랑 완전 맛이 똑같아요. 진짜 똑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근데 나머지 4개는 아직 안 먹어봐서 어떨지 모르겠지만 왠지 얘가 너무 성공적으로 맛있었으니까 그리고 농심에서 나왔으니까 아마 나머지 4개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특이한 게 뭐였냐면 우리나라는 컵라면 먹을 때 보통 이 컵라면 용기 안에다가 끓인 물이나 뜨거운 물을 넣은 다음에 3분 정도 기다렸다가 먹잖아요. 근데 얘는 그렇게 먹어도 되지만 그냥 일반 상온에 물을 넣고 전자레인지에 3분 정도 돌린 다음에 먹으면 되거든요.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는 게 훨씬 면이 쫄깃쫄깃하고 좀 꼬들꼬들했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좀 꼬들꼬들하고 쫄깃쫄깃한 면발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전자레인지에 먹는 거를 좀 더 선호해요. 그리고 끓는 물을 넣고 기다리다 보면 이게 어쩔 수 없이 조금 식잖아요, 국물이. 근데 얘는 전자레인지에다 돌리다 보니까 엄청 뜨거운 상태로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 4개도 빨리 먹어보고 싶어요. 궁금해요. 그리고 지금 보니까 칼로리도 되게 낮은 것 같아요. 너무 궁금해서 빨리 먹어봐야겠어요.
원위치로 한다고. 근데 원투지였는데 약간 중국 음식이 발경이랑 비슷하다. 안녕하세요.